안녕하세요, 별애입니다. 네, 다들 안녕하세요. 아, 여러분, 혹시 배터리 몇 퍼세요? 아, 충전하셔야겠네요. 헐, 눈팅러님 저랑 반모예요. 유이는 나랑 반유고 하늘님은 반박이세요. 아, 하늘님 뒤에 점 붙이는 거 제 출처이니 밝혀주세요. 뇌도 제 출처이니 밝혀주세요. 눈팅러님 눈팅하는 거 제 출처이니 밝혀주세요. 채팅 왜 안 쳐요? 제 실시간이니 쳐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아니, 그러면 눈팅을 하지 말던가요. 왜 눈팅해가지고. 응, 아니야. 꺼져. 올, 너 맘에 든다. 반모 십삼 여인. 엥, 이게 뭐지? <laughs> 헤헤헤헤. 어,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. 엥, 싸우는 게 뭐지? 내 앞에 있는 건 뭐예요? 잉, 이건 또 뭐지? 헤헤헤헤. 으악, 으악. 응? 그게 무슨 소리야? 영재 학교에서 공부하다 왔는데? 에이, 뭔 소리야. 장난인가? 한 문제 내봐. 이걸 누가 몰라요? 안 돼입니다. 오백육입니다. 세상에, 오마이 갓김치. 마지막 문제까지 쉽다니. 그는 그녀를 사랑합니다.
당연하죠. 제가 누군데. 아, 맞다. 여러분, 이 액괴 보세요. 당연하지. 누가 만든 건데. 잘난 척은 내 자랑을 말하는 건데. 오홍오홍, 얘들아. 호호, 렐레, 안녕. 그래, 모두 안녕. 오호, 오호, 당연하지. 신세대인데. 구독 고맙다. 안녕하세요. 거지예요. 저 새끼를 단장이라도 없애고 싶지만 인내심을 길러야 해. 죄송합니다. 아, 네네. 오, 저분 내가 이따 후연해드려야겠다. 어, 어, 저 사실 저, 이에요. 저 사실 별빛 별빛 반짝 기업의 사장 딸이에요. 응, 아니고요. 클레이님 얼마 안 되지만 사억 후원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천사 별애입니다. 랄라님 안녕하세요. 닉이 마음에 들어요. 천사들은 사람들을 구해주고 사랑해줘요. 너무한 거 아니냐? 저 인간 따위가 날 모르다니. 난 안마지. 후후? 천사도 켰거든. 어쨌든 무슨 나쁜 짓을 할까? 내가 그렇게 될, 뭐야! 안녕하세요. 호호호. 이 평화로운 나라들 덕분에 저는 행복한답니다. 행복한 삶을 만들자고요. 뭐야? 네가 뭔데 내 실시간을 들어와? 아, 그게 말이죠.
예냐야, 내 남친도 불러올까? 어? 갑자기 무슨 말이야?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. 아니야. 그래, 나도 니들 같은 애들 필요 없어. 이렇게 됐어요. 나 같은 앤 필요 없다며? 됐다. 나만 머리 아플 정도야. 꺼져. 안녕하세요. 하이요. 오, 모리군. 반가워요. 당연하죠. 전 나천재니까요. 찡긋. 오, 들레양. 반가워요. 하이요. 아, 저는 말이죠. 나천재입니다. 지니어스요. 찡긋. Oh my 갓김치.
박사님, 큰일 났습니다. 저 똥이 마려워서 같이 가주세요.
죄송합니다. 끌게요. 쏘리 바이요. 이 녀석 기가 겁나 세네. 겨우 들어왔어. 일단 인간들아, 예고를 하겠다. 이 소년이, 아, 소년이야. 어쨌든 이 아이의 목숨을 구하고 싶. 으억, 뭐야 이 녀석들. 악령보다 사람이 더 무섭네. 나갈래. 네, 됩니다. 저는 으, 사녀입니다. 네? 아니, 저는 일, 으, 사녀라고요. 오, 돈 생겼다. 나이스. 맞아요. 저 네 살이에요. 아, 뭐야. 완전 구려. 어? 안녕하세요. 사과님 반모 되나요? 십사녀입니다. 아니요. 헉, 고추님 반모. 안 돼!
안 돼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액괴 경매해볼게요. 음, 이천 원부터 시작할게요. 오, 부자님이 이기나요? 더 이상 없나요? 카운트다운 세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부부자님이 됐네요. 축하해요. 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연보라 정말 좋지 않나요? 네, 맞아요. 녹색이 최고죠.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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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이 짱이죠. 저도 식물 좋아해요. 맞아요. 저 이상해요. 네, 끌게요.